삼 맛있겠다. 버섯도 있고. 두릅, 이거 두릅이죠?
예, 두릅.
아, 두릅 요즘에 철이에요? 아니면? 아, 맛있겠다. 이런 시장에서 오면 제일 맛있는 재료 뭐냐면은 못난이 같은 채소. 그거 다 유기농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그 약도 하나도 안 뿌리고, 그리고 사람들이 다 직접 키우시는 것도 나중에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. 아니, 멀리에서 시장이 작아 보이는 줄 아는데 생각해보니까 엄청 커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거 호두, 전주 호두요?
예, 안녕하세요.
아니면 여기 지역 호두요? 아니면 지역 그 직접 키우시는?
지역 거. 예, 예.
아, 이거 하나 주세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예. 밤은 어떻게 돼요? 작은 게 맛있죠? 아니면?
삶아서 요 대보가 엄청 맛있어요.
네, 뭐.
대보, 예, 예. 요것이 이제 좀 비싼 밤이고, 예, 요게 제일 맛있어요.
아, 그럼 그거 하나 주세요. 예. 네네네.
이게 벌레도 없고, 이 밤이 제일 좋아요.
별로 없어요? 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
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시장이 굉장히 많아요. 시골에 가면 이렇게 사람들이 이른 아침에서 바닥에다가 물건 다 모여주고 판매도 하고, 그리고 맨날 가격도 한국처럼 이렇게 깎아주세요. 그런 거 <laughs> 똑같아요. 전 세계 어디 가도. <laughs> 만약에 물건 많이 사면 또 맛있는 것도 그냥 선물로 또 드리고, 아, 이런 분위기 재밌어요. 저희 항상 시장 오면 기분 너무 좋아요. 아니, 근데 안녕하세요. 이거 네?
칡이요, 칡. 칡. 하나 드셔봐.
아니, 그냥 아까워요.
아이, 이거 좋아요. 드셔봐, 드셔봐.
아니,
산속에서 캔 거예요. 하나 드셔봐.
아, 오, 맛있다.
맛있죠?
잘 먹었습니다. 네. 여기 시장이 사실은 너무 <laughs> 살 게 많아서 재밌고 사람도 되게 친절하니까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